어둑한 산길, 인적 드문 숲속 깊은 곳에 덩그러니 놓인 길목상여 보관소. 낡은 나무 문은 삐걱거리는 소리를 내며 금방이라도 쓰러질 듯 위태로워 보였다. 칠흑 같은 어둠이 내려앉은 밤, 나는 홀린 듯 그곳으로 향하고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그곳을 혼이 머무는 곳이라 부르며 두려워했다. 오래전 상여를 메고 가던 사람들이 갑작스러운 폭우를 피해 잠시 쉬어갔던 곳. 그 후로 기이한 일들이 끊이지 않았다고 한다. 상여가 저절로 움직인다거나 구슬픈 곡소리가 밤마다 들려온다는 흉흉한 소문이 떠돌았다. 보관소 안으로 발을 들였다. 퀴퀴한 곰팡이 냄새와 썩은 나무 냄새가 코를 찔렀다. 희미한 달빛이 낡은 상여들의 그림자를 길게 늘어뜨렸다. 마치 누군가 나를 지켜보는 듯한 섬뜩한 기분이 들었다. 그때 삐걱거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고개를 돌려보니 한 상여의 문이 서서히 열리고 있었다. 심장이 쿵쾅거렸다. 공포에 질린 나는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었다. 상여 안에는 하얀 소복을 입은 여인이 누워 있었다. 창백한 얼굴, 감은 두 눈. 마치 죽은 사람처럼 미동도 없었다. 나는 망설이다 조심스럽게 그녀에게 다가갔다. 괜찮으세요? 내 목소리가 닿자 여인이 천천히 눈을 떴다. 핏기 없는 입술이 굳게 다물려 있었다. 그녀의 시선이 나를 향했다. 그 순간 나는 온몸이 얼어붙는 듯한 공포를 느꼈다. 여인의 눈동자가 붉게 빛나고 있었다. 그리고 그녀의 입에서 기괴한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찾았다. 나는 비명을 지르며 보관소 밖으로 뛰쳐나왔다. 뒤도 돌아보지 않고 달리고 또 달렸다. 숲속에서 벗어나 마을 어귀에 다다랐을 때 나는 겨우 숨을 고를 수 있었다. 집으로 돌아와 이불을 뒤집어 쓰고 떨리는 몸을 진정시키려 했었다. 하지만 여인의 붉은 눈동자와 섬뜩한 목소리가 자꾸만 귓가에 맴돌았다.